오늘의 차주님은 5톤 윙바디로 식자재 운송업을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차주님. 구독자분들에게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2살이고요.
성함 어떻게 되시죠?
박승민이고요. 이게 위에까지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열려야 돼요.
원래 여는 거죠?
원래 이렇게 위에까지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서 문을 열어놓고 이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미리 열어놓은 거예요. 시간을 좀 더 줄이기 위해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평상시 이렇게 대기하는 사람들은 요 정도 상태로, 왜냐면 내리자마자 윙만 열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요 앞에 차도 지금 똑같이 해놨잖아요. 대기하고 있는 거죠. 요 상태로 해놔야 나중에 차에서 내려서 윙만 열면 바로 내릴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들은 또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이라.
운송 업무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9개월째예요 지금.
9개월째.
네, 10월 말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럼 그 전에는 운송 업무를 하신 적이 없으세요?
그래서 택배 배송은 했었어요. 1톤으로.
1톤으로 얼마나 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한 7년 정도 했었어요.
차주님 지금 하시는 업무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벽에 물건이 이제 진열이 돼요. 그러니까 진열돼 있는 피팅 작업을 해서 그거를 꺼내서 이제 지게차 기사분들이 그 이제 각자 그 배정된 번호가 있어요. 그날 그날의 번호가, 배정 번호가 다르긴 한데 그 배정 번호 돼 있는 칸에 갖다가 놔줘요. 그러면은 그 물건들을 정리를 해요. 원 팔레트라고 하는데 팔레트 위에 완전히 나올 때부터 포장이 완전히 돼 있는 상태로 나온 물건을 원 팔레트라고 하고, 이제 낱개로 주문하는 상태가 있어요.
네.
이제 한 팔레트 위에다가 이제 차곡차곡 쌓아서 검수, 이제 개수 파악하기 쉽게끔 만들어서 가든지, 한 팔레트 위에 다른 물건을 또 얹어서 팔레트 위에 또 얹고, 이렇게 팔레트 단위로 이제 단을 이렇게 막 쌓아가지고 가는 게 있고요. 박스끼리 그냥 쭉 올려서 이제 검수하기 편하게끔만 하는 그런 작업이 있는데, 그런 작업들을 해서 랩으로 한번 감싸고 이제 개수 다 파악하면은 차에 싣고 내 배송지에 가가지고 이제 그걸 하차를 하면 그게 주 일이에요.
전문적으로 지게차 기사분들을 불러서 이제 실어달라고 하긴 하는데, 많은 사람들 거를 다 한 번에 실어주지를 못하니까 지게차를 갖다가 저희들이 직접 실어요.
그러면 지금 3회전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1회전부터 어떻게 어떻게 돌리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회전은 이제 3시에 출근해서 서류 정리를 하고, 이게 서류 이제 납품해야 될 거 1, 2, 3회전 납품할 양을 이제 한 번에 서류를 준단 말이에요. 그 자기한테 그날 그날 주어진 배차 번호에 따라서 이제 납품서, 인수증, 뭐 성적서라고 해가지고 제품에 대한 그 통관, 뭐 수입품이면 통관한 거, 뭐 검사한 그런 서류들을 챙기고 이제 납품처로 가서 이제 그 물건들이 이제 팔레트에 올려져 있으니까 거기에 현지에 있는 그 납품 받을 업체에 지게차가 있으면 지게차로 내리고, 팔레트를 이제 자키라고 있어요. 이게 손으로 하는 자키가 있는데 그걸로 일일이 이제 꺼내서 각 위치에 가서 이제 진열을 다시 또 해요. 이게 바닥면에다가 팔레트 위에 각 상품별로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검수 받고 그 개수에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배송 끝. 물류센터나 이런 데로 들어가는 거는 그런 검수하고 막 이런 작업들이 좀 이제 거기서도 대기하는 줄이 있다 그러면은 뭐 20, 30분 기다려야 되겠지만, 대기하는 차들이 없고 바로 내린다 그러면 한 10분, 15분이면 하차 다 끝나요. 그러면 거기 현지에서 퇴근. 그러면 예상 시간이 1시 반에 퇴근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일을 할 때 하루에 무조건 기본 회전이 2회전이나 3회전이 되는데, 저는 이제 기본 회전이 2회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무조건 2회전만 하고 퇴근하기 때문에 거의 오전 중으로 끝나요, 대부분.
운송 업무를 계속 하셨다고 했는데 지금 하시는 거하고 비교해서는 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처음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는 이제 24시간 대기하면서 하루에 6번을 움직였어요. 왕복 6번.
아, 6번이나. 예, 예.
그러면은 한 번 왔다 갔다 하는데 4시간 텀이 생긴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동시간, 하차시간 이런 걸 합치면은 4시간이 4시간 단위로 쉬는 게 아니라 2시간 단위로 바뀌어요. 갔다 와야 되니까 하차하는 시간도 있고, 왕복 2시간이라고 치면 잘 시간이 없죠. 24시간 대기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무조건 4시간 단위로 하는 게 아니라 어쩔 때는 1시간 단위 그냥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게끔, 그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번에 한 4시간, 5시간 이렇게 비어일 때가 있어요. 빌 때가 하루에 한두 번? 그러면 그때 이제 밥 먹고 씻고 뭐 이런 거를 다 하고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들어갔었는데 이제 이쪽 CJ로 옮기면서 지금은 출퇴근을 해요. 그러니까 새벽에 3시 정도까지 출근을 해서, 근데 출근하는 사람들은 다양해요. 12시에 출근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4시에 출근하는 사람, 5시에 출근하는 사람, 뭐 이렇게 다양한데, 자기한테 주어진 그 업무량에 따라서 좀 출퇴근 시간이 조금 바뀔 수 있고요. 저는 한 3시쯤 출근을 해요. 그럼 집에서 한 1시 반쯤 일어나거든요. 오전에 새벽에 이제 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짐 짜가지고 싣고 배송할 때 가가지고 납품을 하고 퇴근 한 2시, 3시 이쯤 퇴근해요. 그러면 집에 퇴근하니까 집에 와서 또 이제 자고 좀 여유가 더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거 하고 계시는데 어때, 만족도는 좀 어떠실까요? 일에 대한 만족도는?
퇴근해서 집에서 편안하게 밥 먹고 편안하게 잘 수 있다는 거, 그게 아주 큰 만족을 주죠.
그 전에 했던 일보다는 훨씬 만족도가 있으신 거네요.
그렇죠. 이제 전에는 일주일에 하루 집에 가서 쉬고 나오는데, 그렇게 가봐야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때에 비하면 지금 만족도는 그때에 비하면 훨씬 높죠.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올까요?
매출은 1200 정도 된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 완제예요.
완제요?
그러니까 기름값하고 톨게이트비는 다 제공을 해줘요.
완제.
차에 대한 지입이니까 할부가 들어가잖아요. 순수 내가 가져가는 돈이 일단 평균적으로 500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기사님은 언제까지 이 운송 업무를 하실 생각이세요?
이 차 할부가 끝나면 이제 앞으로 4년 조금 더 남았잖아요. 할부가 끝나면 차에 들어가는 돈이 300이란 말이에요. 할부하고 번호판비하고 뭐 보험료는 어쩔 수 없이 내는 거지만 4년 뒤에는 800을 가져가죠.
그러겠네요. 아무래도.
최소한 4년은 하고 내가 순수 800을 가져갈 때 그 돈을 가지고 한 5년은 벌어야
이게 할부를 다 내시면은 이것도 이제 사장님 차 되시는 거잖아요.
제 차가 되죠. 제 차를 팔아도 되고 그냥 이 차를 계속 사용하고 번호판비만 이제 관리비로 내면서 계속 유지를 해도 되고요.
네.
오늘도 5톤 윙바디와 함께 묵묵히 최선을 다해 일하시는 박승민 차주님을 저희 화물스토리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